부산 분들은 성격이 좋으셔가지고 다 센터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.
아니에요. 서로 막 다 욕하고
아, 그래?
좋은 거 없어요. <laughs> 서로 막 안 놀고 그럽니다.
안 놀고 그래요?
네, 안 놀고.
놀 시간이 어딨어요? <laughs>
전화하면 안 받고. 아니, 다 핀을 이래 보는구나.
전부 다. 형님만 그래 봐요.
아니 이렇게 보면 안 헷갈립니까?
니만 박스로 본다. 안 헷갈린다.
그럼 어떻게 봐요?
여기서 이래 보면
난 이거 박스로 숫자로 봅니다.
이래 보면.
미쳐.
아,
아, 눈이야.
이게 더 안 편하나?
아, 이거 안 편하다.
피라미드 같은데.
이건 안 돼.
개수 때문에 저렇게 보는 거예요.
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? 아, 환장하네.
그 보면 이렇게 내리면 대충 그 옆에 뜨는데 몇 개.
나 개수로 딱. 내가 첫날 갔을 때도 그래, 이 첫날 갔을 때도 내가 이걸로
뿌듯하려고.
큰일 났다.
봐놨다.
큰일 났다. 말이 많이 됐다.
난 박스로.
<laughs> 시간 없어 버리겠다.
아, 마리시도 많이 떴네. 아, 위브도 제니스하고 다 떴네.
아,
해운대 쪽을 가시는구나.
예.
제니스는 항상 뜬다.
형님 뛰어다니세요.
날라다니는 날라다니는.
마린시티에서 그렇게 끝내기 힘들던데.
마린시티에서 안 뛰면 답이 없다. 엘비 안에서 뛴다, 이거 니 모르나?
앱에 뛰어 올라간다고요?
엘비 안에서 뛴다고.
<laughs> 러닝머신 하시는구나.
그래 안 하면 엘비 빨리 안 뛴다.
와, 큰일 났네. 괜찮네. 버스 힘들다. 내 자리가 제일 힘든 것 같아.
일을 처음 딱 시작하시는 기사님들께 딱 한마디
아, 뭘 해야 되나?
해주시면.
아, 아무래도 수입이 많으니까 아마 월급 받을 때 뿌듯할 겁니다. 예. 적금도 들 수 있고, 예, 좋은 것 같아요. 몸 관리 좀 잘하시고 술 안 드셔야 되고, 예. 다른 뭐 직장보다는 아무래도 내 이제 회사 다닐 때보다 한 3배 정도는 버는 것 같아요.
인테리어 사장님 하셨잖아요.
그때 내가 수입이 적자도 나고 이랬으니까 한 달에 한 300 정도 이랬는데 아무래도 그거보단 배를 버니까, 예, 좋은 것 같아요.
선생님, 부산에서는 유류비 어느 정도 드셨어요, 지금?
지금 유류비요. 나 그렇게 많이 안 든 것 같은데 한 40만 원?
선생님 임대차로 일하고 계시죠?
예, 예, 임대차.
유가 보조는 못 받으시니까, 예, 40만 원 정도.
예, 맞아요. 한 40만 원.
기사님들 평균적으로 많이 드시는 부스는,
좀 많아요. 저쪽에 좀 정강 가고 이렇게 멀리 가시는 분은 아무래도 두 배를 하니까.
네.
근데 그거를 이제 센터에서 그거를 또 커버치기 위해서 또 물량을 더 많이 이렇게 커버를 치고 이제 몸은 좀 힘들어도 수입이 좋으니까.
그쵸. 네. 아우.
<laughs>